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제가 저녁에 조금 일이 빨리 끝나서 5시쯤 지금 시립미술관에 왔습니다. 부산 시립미술관, 저 처음 와보는데요. 굉장히 멋있네요. <laughs> 자, 제가 이제부터 오늘 지금 사실 지금 이 소리미술 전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리미술 전시는 저도 처음이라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한번 공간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와우, 이 멋진 조각품은 뭘까요? 와, 굉장히 강렬하게, 이 조각품, 와우, 이 포스가 장난 아니죠? 이거는 누가 그린 걸까요? 작가 김인배, 김인배 조각가가 이거를 조각을 했는데, 사물의 형태를 이루는 점과 선과 면의 해체를 다루는 김인배 작가는 점들이 만나서 선과 연이 되는, 선과 면이 되는 일반적인 조형 구조를 파괴한다 라고 합니다. 이거 지금 작품이 굉장히 놀랄만 합니다. 이 작품에 대한 설명을 좀 짧게 해야 해서 제가 빨리 이거를 촬영하고 가겠습니다.
하는 곳이네요. 소리가 들리시나요? 여기는 이우환 작가님의 전시실입니다. 조심스럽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우와, 이 바위 두 개는 뭘까요? 상당히, 와, 이 작품 세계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가운데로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사방에는 자갈이 깔려 있고요. 다시 바깥으로 나왔는데도 똑같아요. 바위 두 개랑 <laughs> 양쪽이 다 똑같습니다. 아, 이것을 통해서 어떤 무엇을 보여주려고 했을까? 어떤 삶의 경계? 이 중간으로 어떤 경계를 넘어서면 새로운 어떤 공간이 나올 것 같은데 짠! 돌아서면 똑같아요. 똑같은 공간이, 와우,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론적인, 그러니까 이원성의 일원성? 어떤 이원적인 세계를 결국은 그건 일원적인 세계다. 하나인 세계인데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두 개다. 이것을 함축하는 걸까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전시실로 옮겨보겠습니다. 와, 이건 또 뭡니까? 완전히 빛의 향연이네요. 빛의 향연 그 자체예요. 전구예요, 전구. 바닥에 전구를 깔아놨어요. 와, 이는 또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우와.
보이시나요? 이 전선들, 그러니까 뭐랄까? 이 곡선의 향연이네요. 곡선의 축제. 이야, 좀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경건한 느낌이에요. 화이트 칼라의 어떤 그런, 이건 또 무엇을 상징하는 걸까? 자, 다음 공간으로 갑니다. 우와, 보이시나요? 와, 저 이 그림 본 적 있어요. 기억이 나요. 우와, 이 그림도 본 적 있어요. 교과서에서 본 것 같아요. 너무나 익숙한 작품인데. 잠깐만요. 너무 익숙한 작품을 보게 됐네요. 야, 이게 무슨 횡재입니까? 여러분, 기억 안 나세요? 아, 네.